자, 오늘은 코인 투자를 해보셨던 분들 대부분 모르고 계시는 내용 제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코인 투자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회사의 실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주식이나 코인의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선 회사가 매출을 내야 되고요. 인원을 신규로 뽑아야 됩니다. 이러한 과정 없이 과연 매출이 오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코인의 가격 오를 수가 있을까요? 절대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폴리곤 코인, 어떤 코인이죠? 넥슨과 폴리곤의 협업이 재검토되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다시 폴리곤 가격이 상승할 만한 신규 뉴스가 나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사를 제가 잠깐 읽어드리면 국내 최대 게임사 넥슨이 폴리곤과의 협업을 전면 검토하고 있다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넥슨이라는 거대한 게임사가 폴리곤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인원들을 유지하고 게임 이용자들을 유지하고 인원 유치를 하게 되면 폴리곤이 없이 게임이 돌아가지 않는 상황이 발생을 할 거고요. 넥슨에서 나오는 매출 당연히 폴리곤한테도 쉐어가 될 수 있다. 폴리곤 없이는 게임이 안 돌아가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폴리곤의 입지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넥슨과의 협업만 했느냐? 아닙니다. SK텔레콤이 폴리곤 랩스와 서울 을지로 T타워에서 웹3 생태계 협력을 위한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SK텔레콤이 공개한 NFT 마켓에 폴리곤이 사용될 예정이고요. 웹3 지갑에도 이 폴리곤 네트워크를 지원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 이런 국내 굴지의 대기업들과 폴리곤이 기술적 협약을 맺고 있다는 거, 우리가 확실히 유의미하게 폴리곤 가격 향후 추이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요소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오늘은 폴리곤 가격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 정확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폴리곤의 향후 전망성 함께 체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투데이코인 조일현입니다. 지금 알트코인 불장이 찾아오니까 수많은 분들이 추천해줬던 종목 지금 팔아야 되냐, 급등 중이다, 지금 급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제가 보통 아직 3배 정도밖에 안 됐다, 조금 더 봐라, 목표가 얼마로 잡아줬냐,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골드 추천드렸던 내역이죠. 날짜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SV 추천드렸던 내역 9월 17일 날 드렸고 39,500원에 잡아드렸는데 이 SV 또한 3배가 가깝게 올랐습니다. 근데 저는 여전히 매도 신호를 안 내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팔라고 할 때는 카톡방에 다 이렇게 남겨드립니다. 시장가로 얼마 매도해라, 남은 비중 얼마 이상에서 전량 매도 예정이다.
그럼 수익자료 올라오고 다 이렇게 인증자료 보내주고 계시죠. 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그랬듯이 위 번호로 문자메시지 5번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선착순 딱 10분만 더 추가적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언제 또 문자를 받아서 방을 오픈할지는 아직 미정이고, 자, 오늘은 슬슬 인원을 새롭게 받을 때가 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딱 10분 정도만 위 번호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추가적으로 올라갈 만한 종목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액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뭐 코인 추천도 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 어디서 추가 매수해야 될지 어디까지 가져가야 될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종목명을 보내주시던가 숫자 5번과 함께 카톡방 입장 원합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도와드리고 종목 안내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처음 시작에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냐, 넥슨과 폴리곤이 협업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뉴스를 전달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일반적으로 주식이나 코인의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선 당연히 실체가 있어야 되는 건데, 폴리곤 네트워크는 명확한 회사 건물이 존재를 하고, 우리가 흔히 예전에 많이 투자를 했던 12쉽스 코인 본사를 보세요. 컨테이너 박스입니다. 자, 이런 회사 과연 올바른 회사라고 할 수 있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컨테이너에서 코인을 채굴하고 코인을 만든다? 말도 안 되는 얘기라는 겁니다. 실체가 전혀 없다는 얘기고요. 자, 폴리곤처럼 명확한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이런 회사들이 향후 성장 가능성이 월등하게 높다. 거기다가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넥슨, SK뿐만 아니라 이 세계 대기업 구글과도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회사입니다. 현재 폴리곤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자, 여러분들 처음 상장가가 5,000원 근처였고요. 바닥권 잡아줬던 가격대가 얼마냐? 800원대에 위치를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쌍바닥 찍어주고 지금 이평선들 다 정배열로 돌려놓는 과정에 있는 상승 추세로 돌아갈 준비를 하는 이 종목 현재 가격 1,000원대로 확인이 되고 있죠. 바닥을 잡아줬던 가격 800원대죠. 바닥에서 200원 차이가 난다는 얘기고, 현재 넥슨과의 신규 협업, 그리고 SKT와도 협업을 맺고 있고 구글과도 연관이 있는 코인이 폴리곤이라는 말씀을 제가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실체가 없는 잡코인에 투자를 할 거냐, 실체가 있는 메이저 코인에 투자를 할 거냐, 이 두 가지 선택지가 앞에 놓이게 되는데 저는 후자를 선택하겠습니다. 당연히 실체가 있는 종목을 선택해서 높은 수익률, 얘가 과연 5,000원의 가격이 끝날 것이냐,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을 안 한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 일론 머스크 한 명 때문에 5000%가 올랐습니다. 지금 폴리곤 800원에서 얼마 올랐죠? 20%가 올랐습니다. 근데 지금 폴리곤이 위험해서 못 산다? 말도 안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면서 이더리움 ETF도 출시가 될 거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외에 주요 알트코인 ETF 출시 가능성을 살펴보게 되면 미국의 초대형 투자은행인 번스타인은 솔라나와 폴리곤 같은 종목들의 알트코인 ETF를 기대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 기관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이 바로 폴리곤이라는 겁니다. 근데 기관들이 멍청하지 않죠? 이 기관들은 사내에 종목을 분석할 수 있는 애널리스트들도 엄청나게 많고요. 전문 분석팀을 따로 두고 일을 할 만큼 코인에 대해 대충 투자하고 대충 조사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기관에서 폴리곤이 향후 ETF가 나올 거다. 왜 얘기를 하느냐? 미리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잘 보세요. SKT, 우리보다 똑똑하죠? 넥슨, 구글, 여기서 우리보다 똑똑하지 않은 기관, 기업 있나요? 절대 없습니다. 이런 기관들과 파트너십을 폴리곤이 왜 맺을까? 이거에 여러분들이 주안점을 두고 폴리곤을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제가 이런 정보들만 말씀을 드리느냐? 아니죠. 차트적으로도 지금 주봉에서 여러분들 이동평균선 처음으로 올라탔다는 얘기입니다. 거기다가 매도할 때 거래량 보세요. 많이 나오나요? 절대 나오지 않고 있죠. 오히려 바닥권에서 매수 물량이 월등하게 많이 나오고 있고 매도 물량이 크게 나왔지만 다시 매수로 밀어붙이면서 점차 점차 추세를 우상향으로 돌려주고 있는 모습이 발견이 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 바닥권에서 많이 발견되는 라이징 웨지 형태의 패턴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파동 패턴은 엘리어트 파동 1, 2, 3, 4, 5파가 나오기 전에 시작하는 파동 패턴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폴리곤을 매수하고 주목할 이유 차트적으로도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번스타인 투자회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미 1967년에 설립된 회사고요. 개미 투자자의 아버지라고도 불리는 창립자가 설립한 회사입니다. 자, 제가 아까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던 내용 다시 살펴보도록 합시다. 폴리곤과 파트너십을 맺은 회사들 어디 어디가 있느냐? 넥슨, SKT, 구글, 블록 오디세이, 롯데그룹, 네오핀, 오지스, 너무나도 많은 기관들이 폴리곤에 달라붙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스타벅스까지 폴리곤을 블록체인 파트너로 선택을 했다. 카카오게임즈까지 포함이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정도면 우리나라 대형 게임 기획사들은 모두 다 폴리곤에 연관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건데, 과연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폴리곤을 지금 매도할 이유가 있느냐? 절대 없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잡코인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메이저, 정말 대형 기관과 파트너십을 맺은 코인을 구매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들의 자유지만 저는 폴리곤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설명드린 내용 너무나도 어렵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조금 정리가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카톡방에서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위 번호로 문자메시지 5번 보내주시면 정리된 자료 그리고 정보, 앞으로 올라갈 종목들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물량을 세력한테 절대 뺏기시면 안 되고 물량 천천히 모아가시면서 앞으로 다가올 불장 대비 미리 해두셔야 되기 때문에 각질 타점 원하시는 분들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이 코인 외에도 올라갈 종목들은 정말 수두룩하게 많고 제가 그거를 유튜브 영상으로 하나하나 다 찍어서 알려드리면 좋겠지만 그건 또 무리가 있기 때문에 카톡방에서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투데이코인 조일현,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